아영이가 3일째 학교에 나오지 않고 있다. 선생님은 아파서 그런 거라고 하셨지만 아영이 집에 가봐도 없고 역시 뭔가 이상해. 혹시 사물함 때문에? 설마? 역시 너였어! 왜? 그래, 아영이를 어떻게 한 거야? 빨리 아영이를 원래대로 돌려놔! 으아! 아, 안 돼!
라임튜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공포 만화를 한번 소개시켜드리려고 하는데요.
오, 무서워 무서워. 요 얼마 전에 나온 신상이거든요. 자, 보여줘 보여줘 라임아.
짜잔! 바로 이 책입니다.
어허.
MBC 심야괴담회와 니니키즈가 콜라보한 무서워도 놀라지마 심야괴담 첫 번째 학교에서.
책만 봐도 오, 무서워 무서워. 아빠는 심장이 쫄깃해서 못 볼 것 같아.
아우, 놀라지 마세요. 진짜 호들갑 떨지 마세요. 아우, 정말. 제가 오디오북 성우로 이제 참여하게 되었는데요.
이 책에 나오는 누군가 역할을 맡았다는 말인가요?
맞습니다. 저는 어떤 역할을 맡았습니다.
우와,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역할을 두 개 맡았어요. 그 중에 하나가
요 미나라는 아이입니다. 자, 그러면은 영상으로 한번 확인해 보시죠.
미나. 라임이의 성우도전기.
응원해주세요.
여러분, 영상 끝까지 보시면 이벤트도 있답니다.
안녕. <laughs> 야, 라임아, 요번에 오디오북 캐스팅 됐어요. 축하해요. <laughs> 근데 역할이 되게 많더라. 한번 우리 연습을 해볼까? 중요한 거는 이런 표정 있지.
응.
이게 되게 잘 맞아야 돼. 그래야지 딱 들었을 때 어색하지가 않거든. 알겠지?
네.
그래서 감정을 조금 평상시보다 좀 더 오버해야 된다? 왜 오버해야 될까?
목소리만 나오니까
그것도 그런데 이 만화 그림은 좀 아무래도 드라마 이런 실사보다는 좀 그림이 과장돼 있잖아. 그치? 표정도 이렇게 과장돼 있잖아. 그렇기 때문에 감정을 오버해야 이게 맞을 수밖에 없어. 무슨 말인지 알겠지?
네.
우리 한번 연습해 봅시다. 어떤 감정일까?
좀 무서웠던 것 같아요.
그치, 그치, 그치. 무서울 때 어떡하지? 무서워. 이런 감정이겠지. 오늘 특집이라 그런지 정말 무섭네요. 여기 소름 돋은 것 좀 봐요. 얘 표정 보이지?
네.
이 표정을 똑같이 지어야 돼. <laughs> 왠 줄 알아? 이 표정을 지어야 이 감정이 나오거든.
어우, 오늘 특집이라 그런지 정말 무섭네요. 여기 소름 돋은 것 좀 봐요.
그렇지, 잘했어. 자, 여기도 더 으스스라고 돼 있지? 이 표정 내가 지어야 된다 그랬지? 어떻게 하고 있어? 이러고 있네. 이러고 있지? 그럼 어떻게 해야 돼? 괜히 막 한기가 느껴지는 것 같아요. 무서워. 더 오버해서 무서워야 돼. 알겠지? 자, 큐.
아, 괜히 막 한기가 느껴지는 것 같아요.
좋아. 무서움을 계속 갖고 해. 지훈 씨도 느껴져요?
맞아요. 지훈 씨도 느껴져요?
그러니까 연아 씨한테 귀신이.
으아! 뭐야?
더 해야 돼, 더. 이게 바둥바둥이잖아, 그치? 그러니까, 뭐야?
으아! 뭐야?
조금 더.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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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야, 그게 정말이야? 그럼 너한테만 말하는 거야. 이렇게 해도 돼. 해봐.
그럼 너한테만 말하는 거야.
그래, 그게 자연스럽다. 에이, 나도 알지. <laughs> 조금 더 애교스럽게 해볼까? 큐?
나도 알지. <laughs>
야, 박민아, 와서 봐. 장난 아니야.
왜? 뭔데, 뭔데?
열렸다. 어쩌지? 기회는 지금뿐일지도 몰라. 자, 해볼까?
아, 열렸다. 어쩌지? 기회는 지금뿐일지도 몰라.
자, 톤 조금 더 내려서 더 세게. 역시 너였어. 왜?
역시 너였어. 왜?
그렇지. 요렇게 한번 쭉 훑어봤습니다. 잘했어.
으아! 뭐야?
네, 감사합니다.
어우, 오늘 특집이라 그런지 정말 무섭네요. 여기 소름 돋은 것 좀 봐요. 괜히 막 한기가 느껴지는 것 같아요.
혹시 목덜미에 찬 기운이 느껴지지 않아요?
어? 맞아요. 지훈 씨도 느껴져요?
아유, 전 절대로 아니죠. 귀신 이야기를 하면 귀신이 온다잖아요. 오늘 연아 씨가 귀신 이야기 제일 많이 한 거 알죠? 그러니까 연아 씨에게 귀신이
으아! 뭐야?
선풍기 바람이잖아요. <laughs>
웃지 말아요!
그렇게 겁이 많아서 심야괴담회를 어떻게 찍는 거예요?
녹화 끝나고 집에 가서 목욕 재개를 합니다. 소금도 팍팍 뿌리고요. MB? MBC 마스코트잖아요. 얘가 왜요? 오, 그래서 이렇게 귀엽게 생겼구나?
그게 정말이야?
그럼 너한테만 말하는 거야. 쉿, 절대 비밀이야.
물론이지. 난 미나 너랑 한 약속은 꼭 지켜.
나도 알지. <laughs> 뭐야? 무슨 일이지?
저 끝에는 아무것도 없는데?
아!
하나, 둘.
귀신 사물함!
귀신 사물함! 귀신 사물함이 열렸으니까 이제 학교에 귀신 나오는 거 아니야?
아니야, 원래 귀신 사물함은 소원을 들어줬다던데?
정말?
아이, 아영아, 화 좀 풀어라. 미안해. 응? 화장실에 있었는데 걔들이 사물함 이야기를 하는 바람에 같이 이야기를 하다 보니까.
됐어. 오늘은 나 혼자 갈래. 미나, 네가 정말 뭘 잘못했는지 알게 되면 그때 이야기해.
아영아, 아영아! 대체 뭘 잘못했다는 거야? 아영아, 같이 가! 왜? 왜? 뭔데, 뭔데? 정말 기분 나쁘게 생겼다. 아, 열렸다. 어쩌지? 기회는 지금뿐일지도 몰라. 에이, 모르겠다!
으아! 몰라!
그리고 그렇게 뻔뻔하게 거짓말까지 정말 실망이야.
뭐라고? 아영이 네가 뭘 안다고 그래? 나도 얼마나 무서웠는데. 그런데도 아영이 너는 계속 화가 나 있고 어쩔 수가 없었다고.
거짓말! 그냥 소문을 확인하고 싶었겠지.
그렇게 잘났으면 왜 화났는지 네가 직접 말해주면 됐잖아.
됐어! 나 갈래.
그래, 잘 가. 나도 됐어. 나도 무서웠는데 그래도 화해하고 싶었단 말이야. 아영이가 3일째 학교에 나오지 않고 있다. 선생님은 아파서 그런 거라고 하셨지만 아영이 집에 가봐도 없고 역시 뭔가 이상해. 혹시 사물함 때문에? 설마? 역시 너였어. 왜? 그래, 아영이를 어떻게 한 거야? 빨리 아영이를 원래대로 돌려놔! 으아! 아, 안 돼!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끝났다. 야, 끝났더니 밤이 됐어요.
넘어서 들어갔고 지금 한지는 1시간 안 됐어. 되게 금방 끝났어.
자, 라임아. 이렇게 성우 한번 참여해 봤는데 어땠나요?
아, 다른 성우분들이 너무 잘해가지고 차례가 다가올수록 오! 망했다! 망했다! <laughs> 이런 생각이 계속 들었는데요. 그래도 연습한 만큼 결과가 좀 나온 것 같아서 기분이 괜찮았습니다.
아, 정말 아빠 입장에서는 굉장히 잘했다고 생각을 합니다.
심야괴담 무서워도 놀라지마에 참여하게 되었는데요. 열심히 했으니까 여러분 오디오북도 많이 많이 들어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그럼 여러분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바이바이.
LimeTube 이벤트! 라임이가 직접 오디오북 성우로 참여한 책이 출간됐어요. 댓글로 책에 대한 기대와 응원의 메시지를 남겨주신 분들 중 10분께 심야괴담의 니니키즈 무서워도 놀라지마 책을 선물로 드립니다. 이벤트 기간은 11월 2일 일요일까지며 당첨자 발표는 11월 3일 월요일 LimeTube 이벤트 영상 댓글로 발표됩니다. 많이 많이 참여해주세요.
LimeTube 구독자분들께 인사 좀 해주세요.
아, 네, 구독자분 안녕하세요. 저는 EBS 성우 권지혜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그 캐치 티니핑에서 깜빡핑을 맡았어요.
아, 여기가 어디였더라? 아우, 깜빡. 저기요, 저 좀 알려주세요. 네? 또 깜빡.
무서워도 놀라지마. 심야괴담에서 어떤 역할을 맡으셨나요? 궁금해요.
아, 네, 저는 귀신 역할을 좀 많이 맡았는데요. 그 철봉 귀신이 있는데
놀자. <laughs> 하지만 곧 너희들도 박제될 거다.
그 귀신의 감정을 어떻게 표현할까? 눈이 딱 마주쳤을 때 이 아이의 그 놀람, 그리고 귀신이 어떻게 표현이 되고 감정 표현이 되는지에 중점을 뒀는데 많이들 아마 무서우실 거예요. 근데 무서워도 저희 니니키즈 수호천사들이 많이 도와줄 거거든요. 그러니까 놀라지 마시고 꼭 수호천사들을 믿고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니니키즈가요, MBC 심야괴담회랑 콜라보를 했어요. 그래서 정말 아주 야심차게 준비를 했거든요. 그리고 한국민속촌과도 같이 콜라보를 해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니니키즈 친구들이 한국민속촌에서 공연도 하고 여러 가지 가까이서 또 만나실 수가 있으세요. 그래서 민속촌도 많이 많이 놀러와 주시고요. 서점에 가셔가지고 니니키즈 책 무서워도 놀라지마 꼭 구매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많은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심야괴담회 무서워도 놀라지 마.
니니키즈 무서워도 놀라지마.
많은 사랑 부탁드려요.
많은 사랑 부탁드려요.